아, 빼빼로도 아니고 삐에로도 아니고 피피티 최우수 친구들 만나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역시 반응 없군요. 두 번 하니까 더 재미없죠, 우리 친구들. 예, 아무튼요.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먼저 자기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먼저 자기 이름, 다닌 학교, 그리고 라이크 학원을 얼마 정도 다녔나 쭉 얘기해 주세요.
저는 중앙초대, 중앙초등학교에 다니는 문준일인데요. 한 라이크에 사 년 정도 다녔어요.
사 년. 야, 라이크를 네가 먹여 살렸구나. 아, 이거 아닙니다.
저는 윤영실이고 동문초등학교에 다닙니다. 라이크에 이 년 정도 다녔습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계성초등학교 오 학년 예아영입니다. 전 이번 겨울방학 특강으로 처음 와서 한 달 정도 다녔습니다.
아우.
저는 중앙초등학교 육 학년 이원영인데 라이크는 오 개월 다녔습니다.
저는 효목초등학교 설선홍인데 라이크는 이 년 정도 다녔습니다.
아, 저는 대륜중학교 이 학년 김세윤인데 라이크는 한 이 년 정도 다녔습니다.
저는 황금중학교 일 학년 이진솔입니다. 그리고 라이크는 겨울 특강 때문에 한, 한 일 개월 정도 다녔습니다.
친구?
안녕하세요. 저는 이사, 입석초등학교의 이상, 아, 대청초등학교 이상민입니다. 저는 일 년 정도, 아, 일 년 정도 다녔습니다.
학교 다니고 학교를 <laughs> 지금 헷갈리는데 우리 친구? 아무튼 긴장하지 말고 우리 친구 좋습니다. 일단은 대부분 학생들이 초등학생인데 어, 정말 영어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초등학생인데 이거 정말 오늘 토론 피피티 준비하는 거 어느 정도 걸렸어요?
다섯 시간?
다섯 시간, 다섯 시간이면 되는 거예요? 자기 학교 이름 헷갈리는데? 아, 그렇군요. 우리 친구들 피피티 준비 되게 잘해줬는데 라이크 학원에서 이걸 다 준비한 것 같아요. 그렇죠? 다니면서 라이크 학원 평소에 어떤 것들이 좋았나요? 그 친구한테 물어볼게요.
네, 공부하는 방법.
공부하는 방법 하나씩 딱 짧게, 그럼 짧게 짧게 갈까요? 라이크 학원 이게 딱 좋다. 짧게 짧게 말해주세요.
어, 선생님이 수업할 때 설명을 자세히 해주세요.
오케이, 좋다. 짧게.
어, 저도 선생님이 지도와 공부 방식.
어, 정말 잘하는데. 좋아요.
재미있어요.
어, 야, 재밌어요. 한번 줘. 재밌어. 지금 인터뷰 재밌어요. 지금 인터뷰 재밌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어, 많이 시키는 거예요.
많이 시키는 좋다.
아, 일단 시키는 대로만 하면 성적이 다 오를 수 있고 그런 점이 좋습니다.
시키는 대로 안 좋습니다.
어, 다른 학원에서는 못 본 독특한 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민사고 뭐 이런 학생들 모셔와서 이렇게 또 가르쳐주고 이런 프로그램.
아, 좋습니다. 친구, 가죠.
네, 저는 러너 프로그램.
아, 좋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가 나왔죠. 제가 기억은 다 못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냥 런업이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고 정말로 많지만 이것만 따르면 따르면 그냥 영어가 는다 이거죠. 좋습니다. 이 조명 색깔이 잠깐 바뀌는데 계속 얘기해도 될까요, 감독님? 좋습니다. 예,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알아서 편집해 주실 거예요. 아무튼 좋습니다. 그리고 친구들, 이, 어, 그럼 라이크 학원, 라이크 학원 정말 정말 많은 좋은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제가 보니까 선생님들, 이 원어민 선생님들이 계세요. 이 원어민 선생님들이 있어서 뭐가 좋은지 좀 쭉 설명 좀 해주세요.
네, speaking 할 때 발음을 더 자세하게 고쳐주시고.
어, 좋습니다. 발음, 발음을 자세히 고쳐주시고.
아, 저도 막 원어민 선생님 부족한 점이 있으면 많이 알려주세요.
오케이.
어, 일단 한국하고 미국하고 교육 방식이 다르니까 외국인 선생님들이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데 계시면서 이런 자기 경험들을 말해주심으로써 저희들한테 뭐 어, 동기부여 같은 걸 잘 해주세요.
아, 그럼 라이크 어학원을 통해서 난 이런 것들을 얻었다. 요거에서 얘기를 해볼게요. 라이크 학원에서 난 이런 것들을 얻었다. 뒷줄부터 이번에 시작해볼게요.
아, 저는 단어가 많이 늘었어요.
단어가 많이 늘었다. 좋습니다.
네, writing하고 speaking이 많이 는 것 같아요.
좀 TOEFL 모의고사 성적이 늘었어요.
독해요.
뭐라고요?
독해요.
독해. 난 독한, 독한 줄 알았어. 그래서 알았어요.
저는 writing, writing이랑 에세이 작문 실력이 좀 많이 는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 앞에 친구한테.
아, 저도 리딩 그거 TOEFL 점수가 좀 오른 것 같아요.
아, 저는 에세이 쓰는 거 원장 선생님이 많이 고쳐주시니까 늘은 것 같아요.
저는 에세이랑 독해 많이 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 정말 얘기를 들어보니까 다양한 부분에서 다 조금 다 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라이크 학원은 한 곳에 치우치지 않고 아마 다양한 것들을 느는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라이크 학원의 사실 제일 마스코트 같은 분이죠. 우리 김희덕 선생님. 이 얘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희덕 선생님은 이런 게 좋아요? 아니면 희덕 선생님한테 이런 걸 부탁드려요? 이거 하고 저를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쭉 여기서부터 갈게요. 평소에 하고 싶은 말들 다 지금 하면 돼요.
그 에세이 쓸 때 설명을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충고 같은 것도 잘 해주시고.
좋습니다.
수업할 때 목소리를 되게 또박또박 크게 하셔서 이해가 더 잘 돼요.
우리 친구들 대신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또박또박해? <laughs> 농담이에요. 아무튼 또박또박 해주시고.
어, 항상 이렇게 수업 지루하지 않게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에세이 쓸 때 얘가 재밌어요.
상금 올려주세요.
네, 야, 상금 올리세요. 야.
어, writing 수업을 할 때 배경 지식 같은 것도 많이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상금을 올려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아, 예.
아, writing 수업할 때 에세이나 통합형 에세이 같은 거 쓰는 방법 같은 것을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대체적으로 이 보통 다른 학원들과 달리 재밌는 예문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정말 어, 영어에 있어서 호응을 더 재밌음을 느꼈다는 거죠? 예, 다들 예, 꿀먹 더빙 처리, voice over 더빙 처리해 주세요. 네, 라고 예, 좋습니다. 아무튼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아직 어린데요. 앞으로 영어 공부 더욱더 라이크 학원에서 열심히 하셔서 더욱더 좋은 사람 되길 바라고요. 앞으로 영어 잘해서 장래 희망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예, 우리 친구 정말로 아직 어린 나이인데 영어 정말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라이크 학원에서 더욱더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셔서 정말 좋은 사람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요. 라이크 학원 화이팅! 그리고 김희도 선생님 화이팅 한번 외치고 끝날게요. 하나, 둘, 셋!
라이크 학원 화이팅! 김희덕 선생님 화이팅!
화이팅!